네, 안녕하세요. 청화신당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자, 우리 범띠들이요, 인생들이요, 띠값을 하는 띠들인데, 아, 금년 해운년에 청룡의 해를 만나 좋고도 나쁘다.
네.
그런 공수들이 참 많이 나왔고, 어떤 분들은 몸이 깨지는 분들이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네네.
몸수가 깨지는 분들, 몸이 아프고, 심각한 분들은 이제 병원 생활, 내지는 또 다치고, 이런 분들도 있을 것이고, 또 어떤 분들은 돈이 깨지고, 직장이 깨지고, 하는 일이 완벽하게 뒤집어지고, 뭐 이런 분들, 뭐 여타, 좋고도 나쁜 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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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범띠들이 좋고도 나쁜 수다. 금년 해운년이 분명히 청화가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들었었는데, 자, 지금 11월, 12월 인생들을 바라보면 안정기로 들어간다.
네.
이런 느낌이 들어와요.
네.
굉장히 안정권으로 들어간다. 자, 건강도 굉장히 좀 탄탄한 안정기로 들어간다.
네.
내가 뭔가 사고가 일어났어. 팔다리가 부러졌어. 단단하게 붙어서 내가 건강에 완벽하게 회복하고 안정기로 들어가는 수. 내가 몸이 아팠다면 완벽하게 회복하고 내가 이제 정상적으로 완벽하게 컨디션 회복하라는 수. 그 다음에 금전에 많이 손해를 보고 내가 금전에 많이 무언가 잃어버렸던 어떤 형국이었다면 이제부터는 좀 회복해 가는 형국. 금년 해운년에 내가 뭔가를, 청하가 이런 공수는 조금 빼는 걸 싫어하는데 나오니까 어쩔 수 없네요.
네.
투자를 했는데 내가 반땅이 됐다 이 말이야.
네.
내가 투자를 했어. 딱 반을 손해를 봤어. 자, 11월, 12월은 그게 채워지라는 수다.
좋네요.
회복하라는 수다.
네.
완벽하게 회복하라는 수다. 그러니까 꼭 이게 뭐라 그래야 되나? 청하 주식 코인 좀 안 본다고 몇 번이나 얘기를 했는데 주식해서 내가 반이 날아가 버렸어.
그렇게요. <laughs>
11월, 12월은 그게 거의 8, 90% 회복되라는 수.
아, 좋은 소식이네요.
네. 내 금전이 정말 내가 포기했던 어떤 것들이 회복되라는 수. 이 얘기를 하는데 갑자기 이런 공수도 나옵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돈을 빌려줘서 떼었어. 나는 받지 못해.
네.
포기했어. 그게 들어오는 수.
아, 다행입니다.
그런 한 형태. 그리고 또 다른 공수는 내가 이런 데 손해를 봐서 내가 포기를 한데 오히려 다른 데서 나를 채워주는 수.
네. 음.
그러면서 원래 마지막은 새로운 것과 맞닿아 있잖아요.
네.
2024년 12월 31일은 25년 1월 1일과 맞닿아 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이 갑진년 마지막은 을사년 처음과 맞닿아 있잖아요.
네. 네.
여러분의 갑진년 마지막 기운은 회복하라 하는 기운으로 정리를 할 것이고, 이 회복하는 기세가 을사년에는 이 회복해서 치고 달리는 기운으로 나갈 것이라는 거예요.
아, 좋은,
그래서 인생이 다시 띠값을 하는 띠로 다시 칠 거라는 거예요.
네.
회복할 것이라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천만 다행이다.
좋은 소식입니다.
네, 좋은 소식입니다. 그래서 다시 띠값을 하는 띠로 다시 부상하게 될 것이다.
네.
권토중래?
<laughs> 네.
뭐 이런 말이 다시 떠오르네요.
네.
다시 나 죽지 않았어. 나 되돌아와.
그렇죠.
나야.
음.
나라고. 나 죽지 않았어. 이런 느낌이 정말 강하게 들어와요. 여러분 듣기 좋아라고 하는 소리 아니고요.
네네.
여러분 힘내라고 하는 소리 아니고요. 요즘 희망 고문 또 듣네요. 뭐 이런 댓글들 달리던데 그런 말 아니고요. 정말 나오는 공수 그대로 전해드리는 겁니다.
네.
나 정말 죽지 않았어. 나 나야.
음.
나 다시 되돌아왔어. 나인 걸 증명해 줄게. 이런 말이 저절로 나올 수 있는 시기가 왔다.
네네.
네, 언제? 11월, 12월에.
네네.
여러분들은 꼭 무당이 이런 말 해도 되나?
<laughs> 말씀하세요.
<laughs> 예수님 부활했다. 이런 느낌으로 그가
아, 네. 확실한 비유네요.
죽어 모두가 슬퍼했지만 그가 다시 부활했다 하는 것처럼 범이 죽어서 산중에 산군이 죽었어.
네.
산중에 임금이 죽었어. 뭐 여우가 득세를 하고 토끼가 득세를 해? 다 쥐죽은 듯이 조용해라. 다시 그가 부활해 왔다. 다시 살아 돌아왔다.
네.
이런 수전이라는 거예요.
네네.
네, 여러분들 다시 살아났다. 이런 수가 들어왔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